사람의 인생엔 몇 번 되지 않는 잊지 못할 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 중 어떤 건 도착하기까지 참 오래 걸리죠. 오늘은 제가 받은 한 통의 편지 이야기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날은 평범한 수요일이었어요. 아침에 밭일을 좀 하고 점심 무렵 마을 우체국에 들렀죠. 늘 그렇듯 전기세 고지서나 동네 안내문이 전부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체국장이 저를 보자 무겁게 봉투 하나를 내밀더군요. 이거 좀 오래된 건데 주소지 변경 때문에 이제야 왔습니다. 봉투는 누렇게 바래 있었고 모서리는 이미 닳아 있었어요. 그리고 발신인 란에는 너무나 익숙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소식이 끊겼던 그 사람의 이름이었죠. 그 사람을 처음 만난 건 천구백팔십오 년 가을이었어요. 저는 그때 스물네 살 읍내 방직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죠. 하루 종일 기계 소리에 귀가 먹먹했고 손끝은 실밥과 기름 냄새가 배어 있었어요. 어느 날 퇴근길 버스를 놓치고 걸어가는데 강가에서 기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바람이 좀 서늘하던 날이었는데 그 사람은 낡은 코트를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를 보자 수줍게 웃으며 인사를 했죠. 그날 우리는 집까지 한 시간 넘게 걸어갔습니다. 그 후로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었는지도 모르게 우리는 함께 했어요. 봄에는 뒷산에 쑥을 캐러 가고 여름이면 강가에서 발을 담갔습니다. 그는 항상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었죠. 세상에서 저를 가장 잘 이해해주는 사람. 그리고 웃을 때마다 드러나는 보조개가 참 따뜻했어요. 하지만 행복한 날들에도 그림자는 찾아오는 법이죠. 그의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고 가족은 도시로 이사해야 했어요. 그는 떠나기 전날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곧 연락할게. 편지도 쓰고 전화도 하고 꼭. 그날 버스 터미널에서 그를 보냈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렸고 그는 우산을 들고 뒤를 돌아보며 웃었어요. 그 웃음이 우리가 나눈 마지막 모습이 될 줄 그땐 몰랐죠. 그 후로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화도 났어요. 약속까지 했으면서 왜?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분노는 희미해지고 궁금증만 남았죠.
혹시 다른 사람을 만난 걸까? 아니면 무슨 큰일이 있었던 걸까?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봉투를 들고 집으로 돌아와서도 쉽게 열 수가 없었어요. 마치 그 봉투를 여는 순간 삼십 년의 세월이 한꺼번에 밀려올 것 같았죠. 저녁이 되고 집안이 조용해졌을 때 나는 손끝으로 봉투를 조심스레 뜯었습니다. 편지는 그의 손글씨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글씨는 예전보다 훨씬 떨리고 힘이 없었어요. 영희야, 이 편지가 너에게 닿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병원 침대에 누워 있으니 자꾸 네 생각이 난다. 그날 버스 터미널에서 헤어진 이후로 나는 네게 편지를 여러 번 썼다. 하지만 보낼 수 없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집안이 무너져 나는 생계를 위해 사우디로 건너갔다. 낯선 땅에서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두 다리에 큰 부상을 입었어. 몇 달 동안 병원에서 누워 지내며 나는 큰 장애를 가진 채 귀국했었다. 그 뒤로는 돌아갈 용기가 나질 않았다. 너에게 불쌍한 내 모습을 보이면 너에게 부담이 될 것 같아 너를 잊으려고 했다. 시간은 흐르고 나는 결국 돌아가지 못한 채 세월만 보냈다. 그는 결혼도 했지만 오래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가족과도 멀어져 늘 혼자 지냈다고요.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 내가 내 삶에 들어왔던 그 계절이 내겐 가장 따뜻했다. 그때 고마웠다. 많이 웃을 수 있었어. 편지 마지막에는 혹시 이 편지를 받으면 한 번쯤 나를 기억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미안하다. 짧은 서명이 있었고 날짜는 그가 세상을 떠나기 불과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며칠 뒤 나는 우체국장의 도움으로 그의 가족을 찾았어요. 그의 무덤은 작은 시골 마을 뒷산에 있었습니다. 나는 흰 국화를 들고 그 앞에 섰습니다. 왜 이제야 왔니? 말이 목구멍에서 맴돌다 눈물로 바뀌었습니다. 삼십 년의 시간 동안 나는 한 번도 그를 완전히 잊은 적이 없었거든요. 인생에는 너무 늦게 도착한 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지가 도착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는 순간이 있죠. 저는 오늘도 그 편지를 서랍 속에 고이 두었습니다.
가끔 힘들 때 그 편지를 꺼내 읽습니다. 그리고 웃습니다. 그의 보조개를 기억하면서. 혹시 여러분도 보내지 못한 편지가 있나요? 아니면 받지 못한 편지가 있나요? 그 편지가 지금이라도 도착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